레오, 여기 말고 엄마 침대에서 자. 응? 왕발 보여줘. 엄마 왕발 보여주세요. <laughs> 우리 레오 매력 포인트 일. 왕발. 그 다음에 긴 꼬리. 그 다음에 아, 아! 세 번째는 아, 여기 뱃살이 숨겨져. 아, 아, 아. 하이파이브 하자는 거였구나. 이 모캉모캉 뱃살과 사실 이게 털처럼 보이겠지만 이게 다 볼살이. 이게 이렇게가 다 볼살이에요. 뱃살 출렁출렁 거리는 거 보리, 보이시나요? 아! 우리 레오가 기분이 매우 좋은가 봐요. 얘는 처음에 한 이 개월 때부터 데리고 왔을 때 그르릉거리는 소리 <laughs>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. <laughs> 그르릉거리는 소리를 시도 때도 없이 했어요. 진짜 자는, 자는 어느 정도냐면 얘가 그르릉 소리를 안 낼 때면 아, 자는구나. 근데 이게 아직까지 우리 레오 여섯 살 아니고 육 개월이에요. 아직 성묘가 안 됐답니다. 엄마 커? 뭐해? 꾹. 지문인식. <laughs> 꾹. 지문인식. 모기 봤어? 모기 있어? 우리 레오 왕자님 손이 너무 커서 어느 정도냐면 아, 알겠어 알겠어. 얘 싫어? 아, 이쪽 손 줄 거야? <laughs> 이게 세, 제 손가락 세 개나 써요. 발이 너무 커서. 감사합니다. 유튜브 스타가 저한테 손을 주시다니. 아직 스타까지는 아니지만 감사합니다. 악수. 아, 양쪽 다 주시는 거. 아유, 감사합니다. 역시 마음이 아주 고우십니다. 강레오 씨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뱃살 한 번만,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뱃살 한 번만 만져도 될까요?
아! 아, 배는 아직 안 되나요? 배, 이쪽 뒷발 한 번 만져도 되나요? 뒷발은, 뒷발은 괜찮나요? <laughs> 오류나신 것 같은데? 뒷발을 한 번만. 아, 손, 손만 주신다고요? 알겠어요. 알겠어요. 그럼 뱃, 아, 뱃살은 안 돼? <laughs> 뱃살 한 번만, 아, 뱃살 하지 말까요? 알겠어요. 짝짝꿍 안고 놓을까요? 푸른 하늘 은하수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하얀 촉배에 깨수나무 나나나나.
안 올라와? 뭐, 뭐, 뭐 챙기라고? 이불 어디에?
아, 너무 잘생겼다. 레오야, 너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? 엄마가 반하겠잖아.
어,
<laughs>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어?
어,
얼굴이 옆에가 이렇게 각져 있는데, 얼굴형이.
어,
아이고, 이뻐. 어이구, 이뻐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어, 그거랑, 그거랑,
째려보지 마. 엄마 안 그렇게. 어이구, 이뻐. <laughs> 음. 알겠어. 알겠어. 엄마 짓궂은 장난 안 칠게.
나도 빨리 나가고.
괜찮지? 자, 자. 자. 레오야, 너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이 열네 명이나 생겼다고. 왕발로 인사해주자. 감사합니다.
지금 여기 방에 아까 온 거 거기 깐 거, 그거랑 밖에 나가고 이불 갖고 오라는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 여러분, 내일도 봐요. 안녕. 배위. 그 마지막으로 뱃살만 지배해줘.
어, 그래, 파란 색깔.
아!